안녕하세요. 요가 현아예요. 오늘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상체, 하체 집중 운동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하체 운동 들어갈게요. 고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유연성을 길러주는 고관절 오픈 스트레칭 들어갈게요. 무릎 간격은 골반 넓이로 벌려서 오른다리 오른쪽으로 뻗어서 내려줍니다. 양손은 허리를 잡아주실게요. 그대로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 접어서 앉아주실 거예요. 오른쪽 무릎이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뒤로 활짝 열어주시고 엉덩이는 튀어나오지 않도록 쏙 집어넣어주세요. 자, 이제 들이마시는 숨에 천천히 무릎을 펴주실 거고요. 그대로 오른쪽 무릎 바깥쪽으로 열어서 자리에 앉아주실 거예요. 비둘기 자세 바로 연결하실 거예요. 이 자세는 골반을 조금 더 부드럽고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자세입니다. 자, 왼쪽 골반이 뜨지 않도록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 들이마시고 상체 한번 열어줬다가 내쉬는 숨에 천천히 배, 가슴, 이마 순으로 내려가 양손은 앞으로 쭉 뻗어 내려주실게요. 들이마시는 숨에 천천히 올라오실게요. 이제 다시 오른다리 뒤로 빼서 반대쪽 왼다리 왼쪽으로 뻗어서 내쉬는 숨에 다시 왼쪽 무릎 왼쪽으로 접어서 앉아주실 거예요. 들이마시는 숨에 천천히 올라오시고 그대로 왼쪽 무릎 바깥쪽으로 내려서 앉아주세요. 들이마시는 숨에 상체 한번 열어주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양손 앞으로 쭉 뻗어주실게요. 오른쪽 골반을 조금 더 아래로 내려주실 거예요. 들이마시는 숨에 다시 천천히 일어나셔서 준비 자세로 돌아옵니다. 고관절 스트레칭 1, 2단계 총 2세트를 반복해주세요. 오른쪽 무릎과 발끝의 방향을 맞춰줍니다. 시선은 정면 보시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오른쪽 무릎 오른쪽으로 접어서 앉아주실게요. 이때 엉덩이의 방향은 사선 뒤로 빼주실 거고요. 들이마시는 숨에 이제 천천히 엄지발가락 쪽의 힘보다는 새끼발가락의 힘으로 밀어서 올라오세요. 오른쪽 20회 다 했다면은 이제 왼쪽 체인지 들어가실게요. 오른발끝 정면으로 두시고 왼발끝 열어줍니다. 이렇게 왼쪽도 20회를 반복해주시고 총 2세트를 반복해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와이드 스쿼트 동작 배워볼게요. 두 발 간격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벌려주시고 두 발끝을 턴 열어주실게요. 양손 앞에서 깍지 껴주셔서 내쉬는 숨에 천천히 고관절 접어서 앉아주실게요. 이때 스톱! 무릎이 발끝보다 튀어나오지 않도록 꼭 주의해주시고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도록 복부를 살짝 당겨주세요.
이때 무릎은 모여지지 않도록 바깥쪽으로 활짝 열어주실 거고요. 자, 옆에서 봤을 때는 머리에서부터 엉덩이가 사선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들이마시는 숨에 천천히 엉덩이 조여서 올라오실게요. 이 와이드 스쿼트도 20회 2세트를 꼭 반복해주세요.